조졌다, 조졌다. 똥가루.
없어 없어. 반응이 느렸다 이거.
조졌다. 아직 할만해. 아직 할만해. 여기서 잘만 싸우면 돼. 내가 봤을 때는. 인구수는 비슷하니까. 안 돼! 지금 안 돼! 지금 싸우면. 지금 싸우면. 아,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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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예, 반갑습니다. 승빠 목소리 좀 키울 수 있어요?
아, 키워주세요.
예, 저 최대로
얘 안 키워줘요.
아, 그럼 내가 키울게.
했는데.
저도 모르겠어요. 디스코드가 저
아, 근데 진아야, 방송하는 사람이 컴퓨터를 그렇게 몰라서 하겠니?
야, 이거 종수한테 그런 얘기 들으면 끝난 거야.
아, 진짜 저 어떡하냐?
접어라.
종수 형한테 저런 얘기
접어!
아, 진짜
너무 듣기 싫어.
승빠야, 접어.
아니, 최소한 이제 목소리 밸런스는 좀 맞추고 약간의 잡음 들어가는 거 인정한다 이거야.
그래. 종수한테
근데
마이크도 터져.
지적당하면 안 된다고. 뭐더라? 생으로 해처리를 지은 거기 때문에 1질럿이 출발해도 되고.
네?
근데 돌았는데 좀
아, 잠깐만요, 병건 씨 미안한데 우리 그 컴맹 진아 씨가 또 뭘 건드렸는지 목소리가 두 번 들리거든요.
종수씨 아칸이에요?
아, 그게 아니라 엔타로 테사다 아든 토리다스.
막 울리네요? 아둔 토리다스.
<laughs>
프로토스끼리 이렇게 인사하거든요.
아, 그쵸, 그쵸.
예.
가시죠.
어?
뭐야? 다시 말해봐요.
아. <laughs>
그 상황이 더 앞서고 있으니까.
아든 토리다스.
Probe 됐는데요? 한나. <laughs> 쭈꾸아미. <laughs> 장떡. 프로토스 돼버렸는데? 오!
자, 저는 캐스터 정소림이고요. 오늘 함께 해주실 두 분 해설 소개해 드려야죠.
우후. 우리 누구부터야? 1번 누구야?
내가 1번일걸?
단군형 1번.
오케이.
아직 안 나온다, 나온다.
기선제압 하고 가자.
화면에 나온다. 야, 기산 제압해!
와, 미쳤다, 미쳤어.
우리 팀 좀 내가 그 긴장감 좀 줄게.
오케이.
부담스러워.
아, 첫 번째. 의중씨 폴리포네요?
골포.
예, 제가 폴리포 많이
폴라포.
예.
먹어요.
예.
아, 치.
폴라포죠?
우리 기거시 키보드 받는다. 나이스.
그러네.
아싸.
아, 1대1 이긴 사람 구독권 50장 준대. 미친.
나 양도 되나, 양도?
오.
종수씨 욕심나요?
아, 그럼요. 아, 근데 제가 또 그 욕심이라기보다는 병건 씨의 이제 스승으로서 이제 받을 만한.
욕심나요? 예. 예. 구독권도 빨아가려고 하네요?
아, 그럼요. 구독권 한번 달달하게 빨대 한번 쫙.
거머리네.
빨아가네.
거머리라뇨. 제가 병건 씨 얼마나 열심히 알려줬는데.
철머리, 철머리.
<laughs> 철다라이,
기분 좋잖아요.
무슨 말이에요, 병.
철다라이, <laughs> 철다라이, 철머리.
무슨 소리?
또 꺼내 쓰거든요.
뭔 소리라는 거야.
<laughs> 거다라이.
예. 단군 침착맨 승우아빠 연령대 보세요. 완벽한 스타 세대. 고등학생 시절 스타하던, 막 중학생 때 막 스타하던, 진짜, 아, 중학생 때는 아니네요. 예, 아무튼 정말 찐 스타 세대다
근데 나 중학교 때
예.
보니까 상대적
나왔어.
아, 우리 중학교 때 나왔어.
어릴 적부터 스타리그 보고 자란 세대에 가능하다.
정민이 형 잘 모르시네. 한 살 차이인데.
아, 저
이런 생각이.
중학교 때 나왔지.
형 되게 젊은 척 하려 그래. 젊은 척 하려 그래.
오리지널.
나이 더 많으면서.
뱀. 종수씨, 그때 중2병 상태 아니에요? 중2병 종수 아니에요? 그때?
저는 중2병 같은 거 없었어요.
뱀. 본인은 몰라요.
중이염 있었어, 중이염.
아, 중2병은 한번 걸렸어.
아, 실제로 걸렸어, 중2 때?
아, 실제로 걸렸어. 진짜 아파요, 이거.
<laughs>
조심하세요, 여러분.
중2병, 중2염이 원래 중2 때 걸려요.
좀 일찍 걸렸어요. 좀 빠르게 좀 성장통을 겪어서.
아, 그래요? 아, 그래.
나 긴장되는데.
좀 어때요?
우리 화이팅! 가자, 가자!
의중씨, 가자!
고고고고!
가자, 기세로 가!
아, 차라리 처음이나.
죽여버려!
처음이나.
이기는 거야!
콩콩 죽여버려!
두 번째 정도가 난 좋은 것 같아. 두 번째 정도.
우리 이거 그거 할까요?
뭐야?
단군 대 콩콩 승자 맞추기?
저 콩콩.
아니, 병근씨, 우리 고민도 안 하고.
<laughs> 아니, 맞추게. 아, 그럼 답 정해놓은 거예요? 그럼 왜 물어봐요?
아니, 무슨 소리야. 그건 아니지만 왜 그렇게 우리 우중이가 같은 편인데 그렇게 냉정 단호하게.
왜 물어보는 거예요? 저 단군.
저도 단군.
뭐야? 그러면 정해졌잖아.
그럼 진아가 콩콩 하면 되지.
아니, 그냥 콩콩님이 잘한다고요.
제가 콩콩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나는 콩콩.
2대1, 2대1.
네.
야, 누가 콩콩했어.
어? 승우 아빠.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나 연습 진짜 안 했는데.
뱀. 콩콩님도 안 했어.
네.
마이크 끄고 준비할게.
잘해.
오케이.
아, 우리 화이팅!
하나, 둘, 셋. 김우중 화이팅!
김우중 화이팅!
화이팅!
근데 압박이 되는데?
쫄고 있어, 쫄고 있어. 기세, 기세. 안 돼. 나온다, 나온다.
SB 벙커 건설.
나온다. 이거 결단을 못 내린다. Dragoon 그냥 점사하면 터지는데 저거.
제발 벙커. 아, 이거 벙커였으면, 저 터렛 중에 하나만 벙커였으면, 저 하나만 벙커였으면.
안 돼, 탱커.
안 돼!
아.
오,
오케이.
자, 근데 여기 언덕 잡고, 언덕 잡고. 여기 siege mode, siege mode. 아, 근데 이거 위험하다, 위험하다.
이거,
근데 체력 없어. 체력, 이거 망했? 대박이다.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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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망 대박이다.
와!
대박이다. 저, 나이스.
드라군만 딱 잡았어.
지금 너무 급해, 너무 급해.
와, 싸먹어, 싸먹어, 싸먹어,
No, no, no.
아, 이건 여기서 뚫리네요.
아, 이거 안 된다, 이거. 밀고 들어온다.
싸먹어!
밀고 들어온다.
조졌다.
아, GG.
아, 단군형 싸움을 안 좋아해.
이거 조진 것 같아. 아,
인구수 줄이기?
멀티가 4개야.
아, 단군씨 지금 인구수 꽉 막혔고요. 76에서.
차이가 2배인데?
아, 단군형 긴장했나요?
단군이 긴장 많이 했어요.
아, 긴장하지
아, 긴장 많이 했나요?
지금 완전 지금 쫄탱이 메타, 쫄군이 메타.
말지. 아, 쫄?
쫄군.
쫄?
쫄? 쫄?
쫄?
아, 이런 거 안 돼요. 이거 probe 잡아도 vulture 죽는 게 더 커요, 지금은. 많이 잡는다는데? 다 잡나? 다 잡나?
좋은데요? 좋은 거 아니야? 미네랄 바꿨으니까 좋은 거 아니야?
많이 잡았는데?
아, 온다.
아니, 근데, vulture가 여기서 죽으면 이 침착맨식 꼬라박기에 그냥
전투가 안 돼. 아, 막을 수가 없어.
빵러쉬 한다, 빵러쉬.
다시 돌아가, 돌아가. 저 마인에 어그로 끌렸어. 오케이.
마인을 좀만 더 박아놨으면, 마인 좀만 더 박았으면, 아, vulture, 안
빵러쉬.
2초, 2초, 2초.
온다, 나온다, 나온다.
온다, 온다. 안 온다.
여기 위치 좋거든?
그래, 그래.
여기
박아, 박아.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위치 좋거든?
온다, 온다.
자, 지금. 자, 잠깐만. 의중아, 의중아. 그치. 뒤에 있는 거, 앞마당 앞에 있는 병력 다 갖고 와야 돼. vulture 와야 돼.
온다, 온다, 온다. 벌써 온다.
아, 마인 더 있어야 돼. 아, vulture 또,
온다, 온다, 온다.
안 보여. 근데 안 보여.
온다. 온다, 온다.
근데 comsat, 나, 이거 박아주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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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이고. 자,
Dragoon,
오!
지금 Arbiter 아무것도 못하고 있거든?
dragoon. Dragoon.
오!
박아줬다, 박아줬다.
Dragoon, dragoon.
자, 오케이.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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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전투 잘했다, 전투 잘했다.
이렇게 한 두 번만 더 박으면 할만해.
보여줘, 단군형.
또 온다, 또 와. 아, 벌써가 없어.
정면 바퀴. 박아, 박아.
자, 정면, 정면, 정면.
박아, 박아.
얼리기, 세기. 아, 이러면 뚫리겠다.
콩콩 잘한다.
박아, 박아.
아, 똥가루가 없어. 똥가루.
자, 근데 탱크가 너무 적어. 탱크 뒤에 거, 뒤에 거. 아, 너무 많다. 병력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아, 그리고 질럿도 떨어뜨려. 셔틀로.
아, 탱크 화이팅!
GG.
탱크 화이팅!
아, GG, GG. 아, 잘하네, 콩콩.
아,
인구수도 잘 채우고, 멀티도 잘 먹고.
잘하네, 잘해. GG.
아, GG.
아, GG.
아,
자, 자, 자! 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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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아, 화이팅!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가자!
좋잖아.
가자!
기세 좋았잖아.
잘했어, 잘했어.
아, 은식씨, 아, 좋았는데.
잘했어. 잘했어. SB기지 건설.
이제 병건이야? 병건씨, 이기고 와요.
네? 네. 아, 맞다. 나 이거 꺼야겠네?
네.
그냥 10, 10, 12 파워 zealot으로 그냥 썰어버리죠.
오케이.
보여줘, 병건아.
그래.
가자! 야, 내가 1대1 만들어 놓을게.
아.
자, 두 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존에 저는 침착맨님의 스타를 워낙에 정말 좋아하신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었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쵸?
맞습니다.
예, 예. 스타에 대한 애정도를 어떻게 표현하실 수 있을까요?
사실 이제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이제 자취를 했거든요. 충주에서. 거기서 이제 그 온게임넷에서 그 새벽마다 계속 틀어줘요, 스타크래프트를.
네.
맞아요.
네.
근데 이제 그때가 이제 꿀인 게 명경기들만 엄선해서 보여주거든요.
맞아, 맞아.
그때 이제 그 적적했던 자취방 그 시절을 잘 보냈습니다. 근데 다만 제가 이제 승부에 약해서 친구들하고 스타크래프트는 안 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뭐 빌드나 이런 건 모르는데 긴장감 넘치는 그 승부를 되게 굉장히 즐겼던 것 같습니다.
아, 내가 직접 플레이를 하지 않아도 스타는 얼마든지 즐길 수 있다.
맞습니다.
아.
그럼 오늘 좀 어때요? 지금 1대1을 침착맨이 대회 나와서 한다?
예.
아, 오늘 뭐 대회라기보다도 뭐 서로 뭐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긴 한데 좀 어때요?
예.
1대1은 좀 부담스럽지 않아요? 지금 일심동체인 그분 없잖아요. 오늘 괜찮겠어요? 1대1?
맞습니다. 제가 이제 쉽지 않은데, 일심동체인 그, 남만 드라군 말씀하시는 건가요?
맞아요. 네, 맞아요.
<laughs>
남만 질러 남만 들라고 한 몸으로 알고 있는데 뭐 이거 반 많아가지고 걱정스러워서 그래요.
맞아요. 하지만 그 짬뽕 선생님한테 프로토스를 좀 사사하고, 그래서 좀 이제 단련을 했기 때문에 그래도 자신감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이미 침착맨님이 방송에서도 그렇고 10, 12의 전략을 이거 하겠다.
예.
아예 그냥 오픈을 하셨다면서요.
아, 사실 오픈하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제가 그 방송 키고만 연습을 하니까 자연스럽게 오픈이 된 겁니다. 일부러 오픈한 건 아니에요.
오픈할 의도는 없었지만 상대방이 봤다면 들킨 거다.
예. 예, 예.
예.
아, 그런 상황이군요.
뭐 안타까운 거죠.
근데 아니 근데 중요한 건 상대도 그걸 알고 있어서 침착맨님의 전략을 막을 수 있는 거를 열심히 준비를 한다는데 이거 어떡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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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골키퍼 있다고 뭐 골 안 들어가나요? 뭐 저도 그만큼 막는 연습한 만큼 뚫는 연습했기 때문에 창과 방패의 싸움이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야! 와!
와.
선전포고 좋다.
<laughs> 아, 그렇습니다.
파이팅 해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해야 돼요. 제가 해야지 1대1입니다.
화이팅!
파이팅!
아지야!
오케이!
가자!
<laughs> 알겠습니다.
엔타로 하든!
침착맨의 힘을 보여줘요!
<laughs> 저는 전략이 있어요. 질럿을 쉬지 않고 뽑을 거예요. 그냥 갑니다. 그 기세로 하면 한 부대가 밀어버릴 수 있는 그게 있어요. 그때 갑니다. 아, 시작했다. 갑니다. 돈 모아서 게이트웨이. My life for Aiur. 히드라.
같은 생각, 같은 생각. 길이 정해졌다.
아.
같은 생각, 길이 정해졌다. 그리
왜? 정수씨, 저예요.
아, 좋았어요.
자웅토스 아시죠?
정호 씨.
예.
좋았어요.
다음 토스.
아, 좋은데요?
자웅토스 아셨죠?
아주 좋았어요.
이거예요.
정호 씨가 우리 에이스예요.
예.
내가 이긴다 했잖아요.
예?
자, 이제 승우 아빠가 해야 돼요.
네.
예, 아, 승리 축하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laughs>
네.
아니,
예.
<laughs>
<laughs> 예.
침착맨님! 왜 이렇게 잘해, 스타를?
아, 연습 좀 했습니다. 10, 12. <laughs>
아니, 10, 10, 12 하다가, 이게 뭐예요?
예.
이거 압박만 하고 겁만 주다가, 겁 주면서 부유해지는 거 이거 어떻게, 어디서 응용한 거예요?
예.
어떻게? 누구한테 배웠어요?
아, 히드라가 오더라고요. 그때 공 던지는 거, 캐논을
네.
캐논.
늘리라는 종수 씨가 아낌없이 지으라는 그 조언이 아주 도움이 됐습니다.
근데 진짜 캐논을 아낌없이 지은 건 되게 좋았는데 거기 pylon이 하나밖에 없는 건 혹시 눈치는 채셨나요?
예. 아, 못했습니다.
아니, pylon을 맨 앞에다가 지은 거 알아요?
<laughs> 눈치챘으면 pylon 졌겠죠. <laughs> 예.
맨 앞에다 짓고 캐논 두 줄을 뒤에다 박았어요.
예.
만약에 그 pylon이 깨지면 대정전 사태였는데 그것까지는 체크를 못했군요.
아. 예, 예. 아, 그렇습니다. 오늘로써 또 저는 발전해버렸습니다. 어떡하죠? <laughs> 아, 어떡하죠?
<laughs>
예.
더 세질 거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앞에 단군님이 그 개같이 패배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제가 또 어깨가 무거웠어요.
맞아요.
어쩔 수가 없었어요. 제가 한번 해내야지.
하긴 밸런스가 맞긴.
오늘 대회가 또 즐겁지 않습니까?
아, 주전벌이 그만해야 되는데.
아, 좋네. 지난번에 난 계속 하고 있는데? 난 이게 먹어줘야 돼. 나 항상 보면 알겠지만 대회할 때 빵하고 삼각김밥 한 5개씩 나.
아니, 나는 지금 순대 먹고 자갈치까지 먹는 중. 승빠 씨는 뭐 먹었어요?
저 식혜요. 제로 식혜.
와, 식혜가 제일 맛있겠다.
아,
아, 진아야, 더 먹어, 더 먹어.
명절이죠, 명절.
진아씨,
식혜 먹.
야,
제로 먹으면 어떡해요?
예.
제로를 먹으면 한 줌에 제로 돌아가요.
아, 오케이.
자, 정신 차리고. 자, 환기 됐지? 분위기 환기 한번 시켰지? 자, 승아빠 이제 긴장하고 보여줘.
가자. 아, 여기서 진아가 이기고, 네, 이길 것 같거든? 대각이다. 일단 대각이면 토스가 좋죠.
저쪽이 투팩하면은 개이득이잖아.
근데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제가 이제 진아 씨한테 주입한 게 이제 다크 빌드거든요.
예.
왜냐면 이게 제일 쉬워요.
반투명 아저씨?
네, 반투명 아저씨가 제일 쉽고 세기 때문에 주입해놨는데, 뭐, 대각이면 더 좋죠. 상대가 오기 전에 다크 나오니까. 어? 대각 서치 뭔데?
좋아. 내가 썼지.
미친 승아빠 대각 서치 뭐야?
근데 왜 대각, 아, 대각만 아니면 된다, 뭐 이런 느낌, 뭐 이런 건가? 대각이면 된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어.
뭐.
대각이냐 아니냐에 따라 빌드 갈릴 수 있어.
그거에 따라서 갈리는 게 있어서 대각 서치할 게.
그래서 대각을 먼저 가는구나.
야, 걸렸는데, 근데 얘도? 서로 걸렸어. 아, 근데 걸려도 상관없잖아.
걸렸지. 아, 좀 늦었다.
걸리면 안 되지. 상관 있지.
걸려도 근데 상관없긴 해. 그러니까 상대가 이러면 터렛 바꿔야 돼서 two fac을 못해.
아, 상관없긴 해. 시간 끌면 돼. 시간 끌면서 멀티하고 그러면 돼. 상대는 못 나오거든, 이제.
아, 그래?
다크 때문에.
그 똥가루 뿌리는 게 제한이 있으니까
근데 얘도 멀티할 수 있어. 갑자기 보고.
얘도 멀티할 수 있어.
해버리는 거야. 어, 한다! 한다!
한다. 얘 멀티다. 투평 안 한다. 와, 투평 안 하네.
봐버리고, 봐버리고, 그지? 봐서.
그치?
투평 안 하는데? 근데
대각선 봐가지고 그래. 아, 안 한다.
근데
잘한다.
이러면 엠베 늦지 않아?
엠베가 늦는데 아직 다크가 안 찍혀가지고.
간다, 간다!
봐봐, 지금 승우 아빠가 센스 있는 게 넥을 먼저 박았잖아.
안 올 것 같이 한 거야.
이러면 우리가 멀티가 빠르고 상대는 여기서 엠베도 짓고 해야 돼서.
아, 아니, 승우 아빠는 그런 걸 수 있어. 봤으니까 오히려 안 가버려.
근데 잠깐만, 모른다 얘. 모른다.
얘 근데 왜 마인업인가?
길을 막아.
아니, 아까 그 아둔을 봐도 다크인지 모를 수 있어.
에이, 설마.
근데 지금 아무것도 없잖아.
모른다고?
지금쯤 엠베가 올라가야 터렛이 지어져.
테란 엄청 귀찮을 것 같은데 이거?
몰라.
시즈 모드잖아, 시즈 모드잖아, 시즈 모드잖아.
시즈업이네.
그래, 아예 그냥 저걸 봐도 다크라는 생각을 못 하는 거야.
야,
엠베 안 지어지면 끝난 거 아니야?
끝났어, 끝났어. 이제 엠베 올라가도 끝났어.
그냥 끝났네.
이거 마인도 아니고 siege up이야.
막을 게 없어. 마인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짓나?
짓는다.
아둔을 본 거지?
짓는다. 아, 짓는다.
이제 도착했는데.
이제 지었어. 너무 늦었어.
아, 끝났지.
끝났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탱크 잡아도 되고 들어가도 되고 제제.
들어갔다. 끝났다. 아니, 터렛을 막아야 돼, 지금.
근데
여기 있을 게 아니라.
이렇게 되면은
엠베를 저 구석에 져가지고.
앞마당 하나.
근데 이거 괜찮은 게 본진만 괴멸시켜도 너무 유리하긴 해.
그래. 본진만 괴멸시켜도 된다.
아, 그래, 맞아.
잘 깼다. 왜 안 깨, 왜 안 깨?
깼다. 어, 뭐해? 아씨. 어우. 그냥 어택 당하면 돼. 테란, 이거 탱크가 없어. 노탱크야. 사업은 했겠지.
아, GG.
아, 끝났어요.
아, 제제.
야, 2대0.
아, 진화씨 매섭던데요?
아, 너무 좋았어.
아, 이 종수형 좋네. 종수형 전략 좋아.
아, 만약에 이기면은 3대1에 우리 나머지 단체전 다 져도 3대3이네?
예.
그러네. 와.
지지 않네? 종수씨가 이기면?
그러네.
맞아요.
종수형만 이기면 되겠다.
대각이야.
또, 대각.
와. 또 대각이야. 어? 뭐 한다.
아.
이거 리버 아니면 다크잖아. 어차피 둘 중에 하나 아니야?
아위, 아위.
리버 아니면 다크야, 저거. 어, 다크다. 다크 드랍이다, 이거.
뭐야?
아닌가?
또?
저기다 게이트 짓는 거 아니야?
오.
레니아워도 다커야?
어, 전진 다크.
아니, 사람 뭐야?
오.
드랍까지? 아니다. 드랍.
종수형, 이거 알고 있지?
설마. 전진 다크.
종수형 머릿속에서 나온 거잖아.
종수씨, 반투명 아저씨 자기가 하려고 했던 거였네, 원래?
종수형 머릿속에서 나온 거잖아. 이거 알고 있지?
오.
아, 전진 다크다. 전진 다크 두 마리 쫙 빠르게, 진짜. 이거
없다,
아,
생각도 못한 타이밍
없다.
종수형.
오는데?
엠베 있어?
종수형.
없지?
엠베가 앞마당 지어지고 지어질 거야. 150.
아.
지금 뭐야, 엠베 아니잖아. 저 서플이잖아. 큰일 났는데? 잠깐만. 종수형! 종수형!
가자!
형 머릿속에서 나온 거잖아, 이거!
야, 정찰까지 막았어, 심지어.
야, 지금 나와.
종수형!
지금 다크 찍혔어, 두 마리. 찍혔잖아.
찍혔어, 찍혔어.
와.
이거 몰라. 절대 몰라, 이거.
어?
그지? 오?
아예 안 봐.
어?
어?
어? 어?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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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명 아저씨! 투명 아저씨! 투명 아저씨!
할 게 없어. 근데 할 게 없어.
투명 아저씨! 투명 아저씨!
지금 엠베 줘야 돼, 지금.
봤구나.
투명 아저씨!
지금 엠베 줘야 돼.
봤구나, 너.
투명 아저씨!
와, 갑자기 막, 부산스러워, 부산스러워.
어? 길 막아! 길 막아! 길 막아!
부산스러워.
길 막아!
생각을 못해?
잠깐만, 마인 업그레이드? 마인 업그레이드?
아, 왜냐면 안에 아둔을 못 봐서 이게 그냥 전진해서 뒷방 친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 다크라고 생각 못 하고.
아.
그냥 전진 게이트잖아, 사실 따지고 보면.
근데 어쨌든 봤어. 꾸물꾸물 봤어.
들어갔어. 아, 앞마당 입구 막으려고 했는데.
꾸물꾸물 봤어. 자, 마인으로, 마인으로, 마인으로. 저 탱크업이다. siege up이었어.
이거 한 마리만 들어가도 할 게 없는데.
와.
안 돼.
그러니까 이거 다크 한번 점사하면 돼. 부숴버리면 돼. 볼 게 없었어.
와, 두 개.
끝났다.
아!
아! 종수형!
야, 근데 이렇게 하면 대회가 너무 좀, 아니, 종수씨, 좀 창낸 것 같은데?
아, 이런 말씀 드려도 될까요?
창냈는데?
아, 제가 난데요?
예.
아, 내가 낫네. 난 좀 버티기라도 했지.
아니, 사실 그 3연봉급 창인데?
아, 저는 기세라도 좀 보여드렸는데. 아, 조금
이연닭, 3연봉 대 이연닭. 종수 이연닭은 좀,
아니 이게 그 아니 이게
이게 어렵네 전략이 이게.
아니 나는
전진다크.
아무튼 잘했어요. 와!
아, 이렇게 해서 또 긴장감을 또 이게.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종수씨. 잠깐만. 잠깐만. 종수씨 프로토스 했네? 그냥?
아니요, 저 테란이었는데.
아, 난 이긴 줄 알았어, 지금까지. <laughs>
뭔 소리야?
아, 난 이긴 줄 알았어. 아, 난 당연히 프로토스 종수씨인 줄 알았어.
뭐 이기지? <laughs> 아니, 이기지 않았어. 졌어 지금.
아, 그래? 나 그래서 이연닭이라고 해가지고 말한 건데?
아, 이거
아,
근데 약간 그런 거 있긴 해. 그 약간 제자를 키우다가 이제 좀 약간 힘이 빠지는 이런 느낌.
질 수도 있죠, 종수씨.
그런 느낌 있어요? 그런 느낌 있어요.
그치, 뭔지 알지, 뭔지 알지.
종수씨,
예.
다크를 금지시켜야 돼.
제가
가자.
일꾼 찍으시고 좋고요.
아, 늦었다.
좋고요. 아, 괜찮아, 괜찮아. 아무것도 아니야. 저기도 똑같이 하고 있어.
늦었어!
괜찮아, 괜찮아. Probe 나오고
자, 세 개 만들었습니다.
안쪽으로 probe 안쪽에 한번 들어가줘요. Probe 안쪽에 한번. 12 압이고.
이제 그만 찍을까? 아니면 계속 생산?
이제 잠깐만. 저글링 늘리긴 하거든.
그럼 계속 만들게, 일단.
근데 이제 확장해도 될 듯?
확장? 오케이.
히드라랑 같이 올 거니까 확장 늘리고 일단 포토캐논 좀 지으면 될 듯.
그 photo cannon 만들고.
그냥 원래 하던 빌드 하면 될 듯. Templar랑 이렇게 하는 섞어서 하는 걸로.
오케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오케이.
확장 늘리면 돼요.
네.
일단 승기 잡았어. 확장 늘려요.
오케이.
이제 그 확장 막 먹으면 돼요. 확장 막 먹으면서 게이트 늘리면 돼요. 지금 게이트 몇 개지?
네. 저글링 좀 없애줘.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이게 지기가 어려워. 지금 생산이 너무 차이가 나.
오케이.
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침착맨님, 승우 아빠님.
예, 반갑습니다.
더 성장해버렸습니다. 이번에 pylon도 2개 짓던데요.
예, pylon 2개 지었고, 피드백을 또 해버렸어요. 또 해버렸고, <laughs> 제가 실제로 그 생산 맡으면서 상대방 기지 한 번도 안 봤습니다.
아, <laughs> 그냥 코 박고 생산만 열심히 한 건가요?
예. 그만큼 목진아 씨를 제가 믿은 거죠.
예.
<laughs> 역할을 확실하게 나눴으니까 3승 만든 거잖아요, 두
바깥 양반 저 안사람. 예.
네.
명이. 승우 아빠님 오늘 완전 되는 날인데요?
아니 좀 마음이.
아, 이게 확실히 내조를 잘하시네요. 왜냐면 제가 맨 마지막에 갖다 박아서 뭐지?
<laughs>
다 죽었네 했는데 그만큼이 또 있는 거예요.
<laughs>
아, 예.
그러면은 승우 아빠님은 어쨌든 침착맨님의 지금 내조 플레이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다. 그러면 침착맨님은 어떻게 승우 아빠의 컨트롤이 어느 정도 마음에 드셨습니까?
원래 안에 있는 사람 밖에서 일하는 사람 이렇게 터치 안 하는 겁니다. 저는 실제로 보지도 않았고, 제가 뭐 어떻게 하는지도 몰랐어요.
이야, 멋있다.
그냥 하는 거예요. 저는 사실상 스타크래프트를 한 게 아니에요.
그쵸?
붕어빵 타이쿤을 했어요. 그냥 뭐 빈 거 있으면 붕어빵 뒤집어 주는 거예요.
계속 만들고.
그냥 계속.
그렇죠, 그렇죠.
예.
그냥 팔렸다. 어디 집 떠났다. 또 만들어.
그렇죠.
그쵸? 계속 무한으로.
그쵸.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믿음으로. 예.
맞아. 두 분한테 궁금한 건데 이제 두 분이서 오늘의 배도라지의 모든 승리를 다 만들었어요.
아, 그렇네요.
두 분만 다 만들었고 이제 걱정하셔야
아.
맞네요.
될 건 배도라지의 패배 듀오가 다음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3대3이 될 수도 있거든요.
저런.
어떨까요? 좀 조언을 해주거나 좀 어떤 분위기일까요?
예.
좀 걱정이 되는데.
한마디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아, 하지만 저는 그 짬뽕님하고 그 단군님을 믿습니다. 그 우리 중에서 가장 잘하는 두 듀오이기 때문에 뭐 충분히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요.
그리고 동갑내기에 그 하모니가 있어요. 근데 이건 90초씩 돌아가면서 하잖아요.
아, 그럼요, 그럼요.
이 하모니 무시 못합니다.
그쵸.
아, 이제 그 단군님하고 이제 종수 씨가 이제 마무리 치면 되겠네요.
마무리 짓고 올게요.
기대하겠습니다.
네, 기대합니다.
그럼요, 그럼요.
아, 한 번에 이겨주겠지.
아, 그치. 두 명이 2패인데 3패 만들진 않겠지.
한 번에 이겨줘야지. 한 번 정도는 보여줘야지.
우리가 3승 만들었네. 우리가 3승.
3승이나 있네. 더 해줄 수 있는 것도 없어.
그래. 더 이상 해줄 수 있는 게 없다.
이제 해야 돼. 이거 이거 지금 상대가 근데 상대가 우세긴 하네. 이거 또 닥템 하는 거 아님? 제발.
아, 말도 안 돼. 그건 진짜 말도 안 돼.
제발 닥템.
그건 진짜 사면봉 사면닭이야.
3.
곱창나. 진짜 곱창나.
아니 이건 당해도 곱창 날 텐데. 당한 쪽도 곱창이 나는데 이거.
당한 쪽도 곱창나고 하는 쪽도 곱창나고 다 곱창나 진짜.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야. 오히려 아까 종수 씨가 다크 당해가지고 빌드 하나 배제해도 돼.
아, 이거 배제하려나? 이거 그 3연봉도 그렇게 나왔는데 이거 큰일 났는데.
배제해야 돼. 배제해야 돼. 이거 진짜 곱창 낼 거 아니면 이거는 배제해야 돼.
아, 위에 저게 있구나. 876 카운트다운 저게 하면은 바뀌는 건가?
예, 저걸 바뀌는 거야. 바뀐다, 바뀐다, 바뀐다. 뱀.
생더블?
아, 생더블!
아니 이걸 한다고? 잠깐만. 팩토리가 빨리 올라가 주긴 해야 되는데. 여기도 dragoon을 먼저 찍어서 사업 3dragoon 오면은 저거 계속 툭툭 칠 텐데. 사업 됐다. 근데 뭐 종수 형이 계속 얘기해 줄 듯?
저 이거 계속 터지는데 왜 안 고쳐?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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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왜 안 고쳐?
헤이 헤이 헤이.
안 고쳐, 왜?
당구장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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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구장이야?
하나 더 붙여, 하나 더 붙여!
하나 더 붙여!
하나 더 붙여!
하나 더 붙여! 하나 더 붙여! 두 개, 둘이 때리는 거 둘이 막아줘?
왜 하나 더 붙여?
3류까지 바로 가네?
경기 수준이 달라.
뭐야 이거.
바로 그냥 아비터까지 올리는데?
오.
아니 잠깐만, 이거 너무 <laughs> 무서운데? 잠깐.
계속 나와, 계속. 쏟아져. 공장에서 쏟아져.
뭐야 이거 그냥 박아줘?
괜찮은데? 괜찮은데? 조졌다, 조졌다. 똥가루.
없어 없어. 반응이 느렸다 이거. 스킬이 느렸다. 먼저 뿌렸어야 되는데.
의중이야, 의중이. 지금. 의중이가 해. 조졌다. 아직 할만해. 아직 할만해. 여기서 잘만 싸우면 돼. 내가 봤을 때는. 인구수는 비슷하니까. 안 돼! 지금 안 돼! 지금 싸우면. 지금 싸우면. 아, 봤어. 봤어. 봤어.
Vessel이 없어. Vessel이 어딨어? Vessel.
안 돼! 안 돼! 아, 안 돼!
리콜 들어간다.
안 돼!
Vessel 어딨어? Vessel 뽑아줘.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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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이거 못 봤다 못 봤다 못 봤다. 지금 봤다.
조졌다.
지금 봤다. 팩토리
안 봐. 그냥 지나가 버려.
안돼 안돼.
골리앗 또.
팩토리 먹힌다. 우왕 우왕. 그렇게 많이 안 왔어. 그렇게 많이 안 왔어. 그냥 소박하게 왔어.
아, 근데 또 여길 찔러. 공격시킨 다음에 또 여길 찔러. 먹을 데가 없어, 멀티가.
아, 이제 12시가 없어져가지고
그러니까 12시도 없어지고, 저 위에도 이제 없다.
미래가 사라져서.
이거 밀어내고 멀티 다시 먹어야 되는데. 아, 가을은 토스의 계절이야. 끝나버렸네.
아, 이거는. 아, 오늘 투명 유닛한테 많이 당하네, 종수형. 반투명 죽일 수가 없어, 반투명 아저씨.
반투명 아저씨. 남이 만들어준 반투명 아저씨. 응. 아, 뱀. 뱀, 뱀.
아,
종수씨 지지 안 치네요?
지지도 당장이셨네.
아, 노지지. 노지지 나왔어요, 노지지.
또 지지.
아, 나는 단군 철면수심이 딱히 못했다기보다 저쪽이 그냥 잘해, 더.
<laughs>
아, 나쁘지 않았어요.
아, 근데 종수형 좀 억울하겠다. 이 오버밸런스의 희생자야, 항상 이런 대회에서.
아, 이게 근데 또
종수
주종으로 나왔으면 진짜 잘했을 텐데.
주종으로 했어도 되겠는데요?
이게 조정을 했어도 이게 사실 또 쉽지 않을 수도 있고 이게 또 나이가 또 나이인 만큼.
아, 근데 나는 그게 너무 저쪽이 잘해, 그냥. 내가 보니까.
저쪽 잘하네.
그러니까 잠깐 뭘 놓치면은 그냥 기울어지는 그 타이밍 싹 들어가는 게 있어. 컨트롤도 잘하고.
이게 후반으로 가니까 바뀌는 게 너무 크네, 테란이. 뭐 할 수가 없네.
이게 테란으로 바뀌어서 하니까 좀 쉽지 않네 이게.
저쪽.
아니 뭐 질 수도 있죠. 뭐 이기고 지고 하는 거지 뭐 게임이.
그래요. 누군간 져야 되잖아요.
그래, 무승부가 없잖아 원래.
맞아요.
그럼 누군가는 이기면 누군가는 져야지.
숙명이에요, 숙명. 카르마라고 하죠.
행복하고 즐거운 명절 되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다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재밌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저 12시에 여기서 롤 하기로 했어요, 롤.
아, 롤은 왜요? 롤은 왜?
심심해서.
아, 네.
캐나다는 저희 추석 안 지내요.
캐나다는 추석이 없어?
아, Thanksgiving Day 있잖아요.
와, 네. 미쳤네.
칠면조. 안 먹어요? 칠면조?
칠면조는 먹어야지.
안 먹어, 안 먹어.
예, 종수 씨는 외국인도 아닌데 칠면조는 왜 먹으려고 그래요?
칠면조 안 먹어. 칠면조 맛없어.
맛있잖아요.
<laughs> 뱀. 어.